자, 19번도 예외 없어요. 다 하고 갈 거고 어차피 우리 vocabulary 때문에 하는 거예요. 문제 푸는 게 목적이 아니야. Vocabulary, sentence structure. 자, 뭐 물론 다 쉽겠지. 심경 문제인데. 자, 1, 19번. 자, on opening day. Day는 무조건 on을 쓴다는 거 알아. 기본이잖아. 이 정도는. 물론 시험에 안 나오지. 나도 알아. 근데 시험에 안 나와도 알아야지. 날짜 앞에는 무조건 on이에요. On, on. 그래서 on Christmas 아니면 on your birthday. 알아두면 좋잖아. 회화할 때 필요해. 회화할 때. 날짜의 전치사는 on이다. 자, on opening day, 개업식 날 Isabel arrives at the cafe. 이게 스토리는 이야기는 대부분 이제 현재형으로 쓴, 아, 됐어. Arrives at the cafe. In 도시에서는 in을 쓰고 나라에서는 in을 쓰지만 이런 장소 있죠. 카페 같은 거, 어떤 건물 같은 거는 at을 쓰는 게 맞아. At을 쓰는 게 맞아. Arrives at the cafe very early. 됐죠? 뭐 묶어줘야 돼? 어떻게 묶어줘? 뭐 이렇게 묶어줘? Very early? 이런 것도 묶어야 돼? 알았어. With nervous anticipation을 가지고서 nervous 막 심장이 막 콩닥콩닥 뭐라고 해야 돼? 막 설레 긴장 긴장 초조. 한국말 왜 이렇게 어려워? 긴장 초조 기대. Anticipate는 expectation 똑같잖아요. 그냥 기대잖아. 그지? Nervous는 뭐라고 해야 돼? Anxious라고 해야 돼? Anxious가 제일 비슷하네. Anxious 몰라? Anxious가 약간 긴장되고 초조하고 막 이렇게 걱정되기도 하고 이런 거야. 근데 nervous랑 제일 비슷한 거야. 그 nerve가 그 신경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 알죠? Nerve 그거 외워둬. Nerve, nerve. 이게 이제 명사로 신경이야, 신경. 그래서 nervous 하면 신경이 곤두서 있다 뭐 이렇게 하면 돼. 자, she looks around the cafe. 바라봐, 둘러봐, 둘러봐. But she can't shake off the feeling. 오, 이거 진짜 되게 좋은 표현인데. 어떤 느낌을 떨쳐낼 수가 없다. 이거 되게 좋은 표현이야, 이거. Can't까지 붙였어 원래. Can't take 그러니까 I just can't shake off the feeling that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뭐 이렇게 쓰거든. <laughs> 원래 그렇게 쓰는 거야. 좀 안 좋은 감정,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떨쳐낼 수가 없다니까. 안 좋은 걸 떨쳐낼 수가 없지. 좋은 거를 무조건 안 좋은 내용. 근데 feeling 뒤에 이게 더 중요하다. 야, 이게 더 중요하네. 야, 좋은 거 많이 나오네 여기. 그냥 지나쳤으면 아까울 뻔했네. Feeling 뒤에 that이 나오잖아. 무조건 당연히 무슨 that이야? 동격 that이지, 접 that이지. 접 that. 접만 쓰면 알지? 접. 이렇게 쓰면 알지? 접 that이야, 접사 that. 동격 that이라고 부르는 그거라고. The feeling that 뭐뭐라는 느낌. That something is missing. 뭔가 빠졌어. 뭘 빼먹었을까? 이런 느낌 꼭 들지. 수능날 도착을 했는데 어씨, 나 뭔가 두고 온 것 같은 뭐 이런. 자, as she sets out cups, spoons and plates를 내 밖에다 내놓으면서 내놓을 때 Isabel's doubts grow, grow 커진 그 의구심이 더 커진다. 의심이 커진다. 세팅한다고. Set out이 세팅이지 뭐야. 테이블 세팅한다고. Isabel's doubts 그 제발 저 발음 좀 다 요즘에는 다 웁츠 이렇게 하는 사람 없지, 그지? Doubts 제대로 하지, 그지? B가 묵음이야. 자, she looks around 하면서 분사구문 나왔네. Trying to 하면서 trying to imagine 상상 what else she could do. 다른 거 뭐 할 수 있을까? What else can I do for you? 뭐 다른 거 뭐 제가 뭐 해드릴 거 있나요? 그리고 What else do you want? 뭐 다른 거 뭐 원해? What else 많이 쓰죠. What else는 회화에서 워낙 많이 쓰니까 알아두세요. Anything else? What else? 이렇게 많이 쓰니까. 자, 됐고 What else she could do to make the coffee perfect? 됐죠. Perfect하게 만들기 위해서 또 뭘 할 수 있을까? But nothing comes to mind. 뭐 떠오르는 게 없다. 아, 이것도 많이 써. 떠오르는 게 없어요. Nothing comes to mind. 됐죠? Nothing comes to mind. Comes to mind가 마음에 떠오르대요. 아니면 막 원영's face came to my mind. Came to mind 이렇게 하면 돼. 원영's face came to mind. 그러니까 원영 얼굴이 떠올랐다 이렇게 되는 거야. Your name came to mind. 됐죠? 네 이름이 떠올랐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자, then in a sudden burst of inspiration. 잠깐만, 앞에는 뭐야? Calm, envious, doubtful, grateful, indifferent. 뭐야? Doubtful이잖아. 뭐야 이거? 뭐 이딴 시험 문제가 다 있어? 뒤에는 confident로 2번이 답 아니야? 아니 뭐 이래 시험 문제가? 웃기겠네. 알았어 알았어. 뭐 이딴 시험. Then in a sudden 갑자기 sudden은 쉽잖아. Sudden attack 그 급습 갑자기 공격하는 거 다 알잖아. Sudden burst of burst는 팡 이런 거야. Of inspiration. 이거 영감 영감. 좋은 아이디어, good idea. 그냥 good idea라고 써줄게. 영감이라고 안 쓰고 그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I have a good idea 이거야. 영감. Inspiration. Spirit 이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 보이냐? 안에 spirit 왜 이렇게 영감 됐고. Isabel grabs her paint brush 가져와. 이걸 잡아 잡아. Grab grab 그 택시 Grab. 우리나라는 Grab이 없구나. 이씨. 그냥 잡다. 택시 잡을 때 grab을 쓰거든. 그래서 아, 됐어. 나중에 해외여행 가면 보게 될 거야. Grab. 동남아로 해외여행 가면 grab이 잡다야. Paint brush 잡아. And transforms the blank walls into transform into로 썼네. 역시 바꿨다. 비어있는 벽을 여기다 그림 그려 벽화 그렸다는 얘기야. 비어있는 벽을 landscape 풍경화로 바꿔. 컴마 찍고 ing 또 나오지. 원래 이제 문학 작품에서 분사구문을 많이 써요. Adding flowers and trees. As she paints 그림을 그리면서 맞지? 하면서 her doubts begin to fade. 의심이 사라진다. 그러면 confidence 2번 맞잖아. 뭐 이딴 문제가 다 있어. 문제가 뭐 이렇게 쉬워.
됐지? Doubts began to fade. Fade는 알아야지. 사라지다. 농구하는 친구들은 fade away 슛 알죠? 뒤로 이렇게 사라지는 슛. 알지? 뒤로 멀어지면서 하는 슛. Fade는 fade away. Away랑 같이 외우는 게 좋아. Fade away. 멀어지다, 사라지다. 아, 됐고. Looking at her 바라보면서, 바라보는 것, 바라보면서 분사구문이지. Looking at her handiwork. Handiwork는 뭐라고 해야지? 손으로 한 건데 당연히 이게 손으로 이렇게 뭔가 뭐 조작을 되게 잘하고 이런 거야. 그런 느낌의 handiwork. She is beautifully done. Which is beautifully done. 근데 그 다 잘 되어졌어. 이런 표현 되게 좋다. Beautifully done. 오, 많이 쓰거든. 오, 좋은 표현이야. Beautifully done. 잘 됐다. 그러니까 good job 이랑 비슷한 거야. Good job, beautifully done. Good job 대신에 이거 쓰세요. Beautifully done. 그래서 how was my soccer game? 그럼 뭐 이렇게 아들이 이제 아기가 물어볼 거냐, 아빠한테. How was my soccer game? 그럼 뭐라고 해? Beautifully done 이렇게 해주면 돼. Good job 똑같아. She is certain that 확신. 아니, certain은 알잖아. 확신. Certain 여기서 특정한이라고 하지 말고 확신. Confident that 이게 confident야. 자신감 있다고 확신 있다 똑같지 뭐. Sure, confident, sure 똑같아요. I'm confident 이렇게 많이 써. 자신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이렇게. Certain that the cafe will be a success. 성공. 명사로 그냥 성공이야. 사람한테도 he is a success 이렇게 써요. Now success is not exactly guaranteed. 어? But 아이씨, 깜짝이야. 뒤 벗을 수도 있어. She thinks to herself, but I'll definitely get there. 아이, 뭐야. 장난친 거네. Guarantee 알아? Guarantee 보장, 보장돼 있다? 보장돼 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개런티는 그 출연료 그 개런티밖에 몰라? 근데 그 뜻으로 잘 안 쓰고 개런티는 그냥 보장돼 있다. 확실히 정해진 뭐 이런 뜻으로 쓰는 거야. 그래서 보장된 이렇게 뭐 보장이라고 할게, 보장. 됐지? She thinks to herself. 이거는 그 혼자 생각한다. 원래 talk to 원래는 이제 그 talk to herself도 많이 많이 쓰잖아. 혼잣말한다. Oneself, oneself라고 써줘. 혼잣말한다. Think를 쓰면 혼자 생각한다 뭐 이런 거고. But I'll definitely get there. Get there는 성공하다 뜻이지. You're not gonna get there. 너 성공 못해 임마. Get there 비유적으로 쓰는 거고. Definitely 많이 쓰잖아. 확실히 분명히 100%. 100%란 뜻이지. 모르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 아래? Calm, calm은 됐고, surprise 됐고, doubtful 됐고, confident 됐고, envious, envy, I envy you 뭐 이런 거 있잖아. 이게 사형식 동사다. I envy you, your beautiful girlfriend. 이러면 주먹으로 맞으려나?
흑형들한테 이런 얘기 하지 마. 그럼 저기 주먹으로 맞는다. 조심해라. I envy you your success. I envy you your beautiful daughters. 이건 괜찮겠다. I envy you your beautiful daughters. 어머, 딸내미들이 너무 예쁘시네요. 부러워요. 이렇게. Delighted, delight 알잖아. 기쁨. Delight. 모르나? 알걸? Delight? 이거 알아야 되는데. 기쁨 잘 나오는데. Pleasure. 자, grateful. 이거 좋은 단어지. Grateful. Nerve 이거 지워도 되냐? Nerve 지울게. Grateful이 thankful이야. 감사해야 하는. 형용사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 gratitude 좀 gratitude 같이 외워. Gratitude 같이 외우는 게 좋아. 이 명사로 감사거든. 이게 appreciation이야. I appreciate your help가 감사 감사였잖아. Thank you, thank you. 물론 appreciation은 뜻이 하나 더 있어. 그 감상하다 있지. 미술작품 감상. 그거 잘 나와 조심해. Frighten, frighten 알잖아. 겁, 공포. 그러니까 frighten 이거는 여기까지가 공포인데 en 붙인 거 동사로 만들고 근데 그 뒤에 ed를 또 붙였으니까 동사의 pp 형태니까 겁먹은이지. Scared지. Scared. Scary는 겁을 주는 거고 scared는 겁을 먹은 거고 frightening은 겁을 주는 거고 frightened는 겁을 먹은 거고. 야, 그 능동수동 구별 안 되면 영어 좀 힘들어. 알잖아. 자, 5번에 아이고 맨날 나오는 것이. Indifferent는 무관심한. 이거 선택지 맨날 나와. 지워 죽겠어. 근데 정답은 아니야 또. 왜 그러지? <laughs> Indifferent 다르지 않은? 아니야. 무관심 아니야. 무관심 아니야. 무관심한. Indifferent. Not interested. 그 disinterested 그것도 무관심. 아, 그건 됐다. 자, uneasy. 아, 이게 애들 이거 착각하는 이거 정말 중요해. Uneasy. 애들이 이거를 쉽지 않은 선생님은 difficult 아니야. Uncomfortable이야. 뭔 개소리야. 아니 왜 단어를 지들 맘대로. 야, 니네가 무슨 권리로 어? 영어 단어 뜻을 니네 맘대로 상상을 하냐? 어? 웃긴 애들이네. 응? 니네가 무슨 미국 대통령이야? 단어 뜻을 니네 맘대로 정하냐? 어디서 지들 맘대로 단어 뜻을 정해. Uneasy. She felt uneasy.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지 않다. 아니 그게 뭐가 어려워. 편하지 않다잖아. 말 되잖아. 이걸 왜 꼭 쉽지 않다라고 해. 편하지 않다도 되지. 맞잖아. 이해됐죠? 감정에서 쓸 때는 아니 감정인데 difficult겠냐? Uncomfortable이겠지. 생각을 좀 해봐. 자, 단어 공부만 겁나 열심히 했네. Grab 저거 되게 좋은 단어야. Grab 잡다. 저 단어 좀 외워. Grab 잡다.